자, 이제 만들어야죠. 뭐 만들어야 돼요? 앱 시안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상단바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요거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앱바. 그거는 index 여기 들어가서 자, 요리가 이제 todo에서 홈이죠, 홈. 홈이고 요거 이런 거 만들 때 어떻게 해요? MUI 들어가서 docs 들어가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. 요 component 있죠? 요 component API 아니에요. 여기에서 잘 보시면 있어요. 그러면은 앱 bar라고 있는데, 네, 요거 코드 보시면 돼요. 이렇게. 나는 네. 잘 해볼게요. 요거를 여기다가 딱 놓는다. 근데 이거 이렇게 넣으면 안 됩니다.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이 상태에서 R을 지워요. 그 다음에 control space 누릅니다. 그럼 이렇게 나와요. 밑에 눌러서 엔터 치세요. 그러면은 얘가 만들어지면서 여기가 이렇게 들어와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toolbar는 뭐냐면은 toolbar는 그 안에, 그러니까 앱 bar 자체는 이 전체 레이아웃을 말하고 toolbar는 그 안에 내용 넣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럼 app bar toolbar 두 개 들어왔구만. 자, 한번 볼까요? 어? 안 되는 이유는 이걸 계속 켜줘야 됩니다. 네. 됐어요. 이렇게 나왔죠? 그러면 성공이다. 그 다음에 우리 요 시안대로 해피 노트라고 한번 써서 맞춰볼게요.
요 안에서는 이렇게 쓰면 됩니다. 뭐라고 할까요? Happy note 저장. 여기 나왔죠? 그 다음에 요거를 Font bold. 그 다음 가운데 정렬 어떻게 해요? 가운데 정렬은 이게 아마 flex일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justify center 주시면 되겠죠. 그 상태에서 좀 더 맞춰볼까요? 우측에 뭐 넣어야 돼요? 더하기 버튼. 더하기 버튼 넣으려면 어떻게 될까요? 어딨어? 자, 요것도 미리 깔아 놓을게요. 이렇게 styles. 요게 Tailwind 불러오는 겁니다. Tailwind 불러오기 됐어요. 그 다음에 여러분 Tailwind cheat, 아 죄송합니다. Tailwind가 아니라 폰트어썸이죠. 제가 방금 불러온 건 폰트어썸 불러온 폰트어썸. 폰트어썸 아이콘. 그 다음에 자 폰트어썸 들어가 보시면 나와요. 당연히 여러분 사실 일하실 땐 얘도 켜놔야 되고요. 얘도 켜놔야 돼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할까요? Right pan이라 할까요? Pan 놓고 어딨어? 인덱스 요거죠? 저장해볼게요. 그럼 여기 나왔죠? 얘 어떻게 해야 돼요? 얘 우측으로 보내야 되죠? 자, 우측으로 보내는 방법은 이 방법이 있습니다. Div를 두 개를 깔아요. 두 개를 깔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압력을 주고 여기다 압력을 주면 어떻게 돼요? 자연스럽게 얘가 너비 커지고 얘가 너비 커지고 얘가 자연스럽게 가운데 오겠죠? Flex 1, flex 1 이렇게.
이렇게 하면은 여기 딱히 제가 너비를 가운데로 보내라 라고 하지 않아도 가운데로 옵니다. 여기 보여드릴게요. BG red 500, BG blue 500. 높이가 없어서 그래요. 그냥 보여드릴게요. 1, 2 하면 이렇게 되죠. 이 상태에서 요 안에서 우측 정렬을 이렇게 놓으면 돼요. 네. 그러면은 요거 flex 놓고 justify end 이렇게 해서 이러면 된다. 그 다음에 Flex justify end 별로 갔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링크로 만들어야죠. 링크로 만드는 거는 어떻게 하죠, 여러분? 링크로 만드는 거. 여기다가 링크 하면 세 개가 있어요. 우리가 만든, 뭐 저게 만든 이렇게 있는데, 저 여기다가 넣을게요. 여기다 두고 그 다음에 src, href 어디를 보내야 될까요? 저는 라이트로 보낼게요. 다음에 이 배경색 뭐야? 배경색 없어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no 이거였나? No link style 하면은 기본적으로 링크로 만들면은 얘가 막 색깔이 바뀌는데 no link style 주면은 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러분 얘는 뭐예요? 얘. 요 녀석. 요 가운데 녀석도 어떻게 해줘야 돼요? 얘는 어디로 간다? 메인으로 오는 녀석이죠. 네. 왜 이렇게 오류가 나지? 아, 여기 이렇게.
이렇게 해주고 굳이 뭐 이렇게 해줄 필요 없고, 그럼 클릭하면 일로 가고 이거 누르면 라이트로 가는데 라이트는 아직 없으니까. 아, 됐나요? 네. 요것도 됐고 좀 테스트 좀 해볼게요. 여기 밑에다가 안녕하세요 BR을 많이 한번 넣어볼게요. 어떻게 나오나? 그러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스크롤바에 내려도 이렇게 잘 나오고, 네, 여기까지 그랬어. 아이고, 됐어요. 여기까지 뭐 한 거예요? 자, 폰트어썸 추가, 그 다음에 뭐예요? 앱바 구현을 했죠. 하나.